깨달음의세계 부처님말씀 11번째 불교 캘리그라피 도명. 스스로 겸손하여 잘 참는 사람은 마음이 고요하고 행실도 바르다. 좋은 말은 채찍을 받지 않듯이 비난과 모함도 받지 않는다. 법구경에서 나다 너다 하는 집착이 없어지면 도는 저절로 이루어지며 마음이 겸손한 사람에게는 온갖 복이 저절로 돌아온다. 초발심자경문에서 진실한 말, 진실한 말은 감로수와 같아서 모든 사람들을 이롭게 한다. 그러나 거짓말은 독약과 같아서 자신을 해칠 뿐 아니라 남도 해쳐서 편할 날이 없게 된다. 노법성념 처경에서 항상 착하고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말하거나 행동하면 반드시 즐거움이 그를 따른다. 법구경에서 착한 행위가 아직 무르익기 전에는 선한 사람도 수난을 당한다. 그러나 그 선행이 무르익게 되면 그는 그 속에서 행복을 맛본다. 법구경에서 세상살이에 곤란함이 없기를 바라지 말라. 세상살이에 곤란이 없으면 업신여기는 마음이 생기나니 그래서 성인께서 말씀하시되 근심과 곤란으로서 세상살이를 살아가라 하셨느니라. 보왕 삼매론 중에서 구도자는 항상 만족할 줄 알며 가난해도 평안하게 깨달음의 길을 지키며 오직 지혜로서 업을 삼는다. 팔대인각경에서 심력공화사 능화재세간. 마음은 그림을 그리는 화가와 같아서 능히 모든 세상을 다 그리네. 화엄경에서 비록 백년을 산다 해도 나고 사라지는 일을 알지 못하면 단 하루를 살더라도 나고 사라지는 일을 깊이 깨달아 이해하는 것만 못하다. 출여경에서 벙어리처럼 침묵하고 임금님처럼 말하며 눈처럼 냉정하고 불처럼 뜨거워라. 태산 같은 자부심을 갖고 누운 풀처럼 자기를 낮추어라. 잡보장경에서
서가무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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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가.